목사님 잘하시네. 상황도 나가시지. 에?
얘들아, 너무 감동이야.
축하드려요.
고맙다.
예수님, 이건 끝이 아니라고요.
그래. 아, 그러니?
네.
또 뭘 준비했나 보구나, 우리 인경이가.
또 뭘 준비했는데 제가 편지를 좀 썼는데,
편지를 썼다고?
네, 썼는데 그게 그냥 외웠어요.
아, 대단하구나.
제가 좀 대단해요.
예수님을 설레게 만드는구나, 네가. 그래. 어디 한번 들어볼까?
네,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님, 그동안 저희가 기도를 하는데 그것을 들어주시느라 바쁘실 텐데 항상 사랑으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예수님, to 예수님, 안녕하세요 예수님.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오늘은 바로 예수님이 탄생하신 크리스마스예요. 벌써 2011년을 마무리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편지를 통해 저의 2011년을 되돌아보려고요. 먼저 저는 2011년 중학생이 되었어요. 중학교 생활을 하려면 공부도 더 잘해야 하고 부담감이 엄청 많았지만 중학교 생활 잘 적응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지만 공부를 더 잘하고 싶었는데 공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하고 항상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었던 걸 감사드리고요. 2012년에는 건강하고 제가 친구들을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2011년 12월 25일 예수님을 사랑하는 지원이가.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 은미예요. 오늘 성탄절을 맞아서 편지 쓸 때는 오늘 성탄절을 맞아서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됐어요. 벌써 2011년이 다 지나가고 2012년이 다가오고 있는데 2011년에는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셔서 이번 한 해를 정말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한 해는 특히 더 예수님을 잘 알아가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유스캠프나 말씀을 통해서도 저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셨고 제가 모르는 부분이나 어려웠던 부분에 대해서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죠. <clears throat> 오늘은 크리스마스인데 예수님 정말 생신 축하해요. 단 2012년에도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해주세요. 항상 내 곁에 계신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저 유미예요. 이렇게 막상 편지를 써보니까 왠지 할 말이 많아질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1년 동안 아무 탈 없이 저를 지켜주신 것에 대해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물론 1년 동안 많은 사고와 일들이 있었지만 그것들에 개입하지 않도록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편안한 삶을 살게 해주신 것도 정말 감사드려요. 하지만 그 대가라고 해야 하나요? 그 대가로 좋은 학교와 이별해야 했네요. 학교를 안 다니니까 이제 정신 차리고 공부를 해야 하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배워야 하는 것들을 못 배우니까 그 시간에 약 2배를 더 노력하고 더 공부해야 하는데 제 맘대로 그게 안 되는 건 왜일까요? 공부를 해야 하는데 자꾸 놀게 되고 자꾸 미루게 되고 자꾸 자게 되고 <laughs> 이 편지가 점점 우울해지네. 2011년의 제 모습은 정말 만신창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망가져 버렸어요. 목감기 때문에 응급실도 가보고 하루 종일 집에 박혀서 컴퓨터만 만지고 막상 기도랑 묵상은 많이 안 하고 미루고 정말 할 말이 없네요. 그래도 편지니까 밝게 끝낼게요. 오늘 예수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앞으로도 계속 저 지켜봐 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이윤석 목사입니다. 장난이고요. 사실은 저는 석찬이로서 이 편지를 읽을 겁니다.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 홍석찬이라고 합니다. 일단 예수님의 생신을 너무 축하드려요. 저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돌아가셔서 저희에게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주시니 항상 감사합니다. 예수님, 저에게 큰 용기와 담대함을 주세요. 그리고 저희 교회에 큰 축복을 내려주시고 이제 고3인데 마지막으로 대학 가기 전에 공부 열심히 해서 성적 잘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 좋은 담임선생님 만나서 좋은 대학 잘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집에 춘호라는 아이를 만나게 되고 춘호가 이제 캐나다로 입양을 가게 됐습니다. 근데 춘호가 저희를 못 알아보더라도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믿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항상 어리석고 힘든 길로 걸어갈 때에 항상 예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것을 너무 잘 알지만 저는 어리석은 피조물이기에 항상 그렇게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고 묵상이 있는 것이고 기도가 있는 것이라 생각해요. 주님, 항상 부족한 예수님의 종이지만 항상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예수님과 대화를 많이 하려고 많이 노력할 것이고 또한 대화가 끊이지 않고 항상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게 노력할게요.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 메리 크리스마스. 아버님, 한 말씀 하시죠. 예수님 여기 계신데.
예수님, 제가 어제 이브날 밤에 꿈을 꿨는데 거기 나온 예수님을 만나.